안녕하세요, 여순장입니다. 오늘은 드림텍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게 IT 모바일 관련된 종목인데 부품 회사인데 헬스케어 쪽으로 진출해서 굉장히 큰 이슈가 또 있어요. 그리고 이게 유니퀘스트라는 회사의 자회사죠. 그 유니퀘스트 그룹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계열사들이 많은데 굉장히 괜찮은 숨어있는 어떤 4차 산업 강자가 아닐까 싶습니다. 유니퀘스트 중에 드림텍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종목은 간단하게 보도록 하죠. 이 보면은 이제 차트가 유니퀘스트입니다. 이게 한참 4차 산업 이슈가 붙었을 때 크게 올랐다가 지금은 바닥을 다지고 있죠. 뭐 상승분을 거의 반납을 하고 지금 그 외국인의 기관이 거의 다 팔아버렸죠. 아직 매수세가 안 들어왔는데 이 유니퀘스트라는 회사가 굉장히 좀 좋은 회사입니다. 우량회사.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그래서 이거 관련된 계열사들이 많죠. 특히 오늘 드림텍 중심으로 볼 건데 드림텍을 43.4% 가지고 있고 PLK 58.15%, UQIP라고 이 투자회사입니다. 이게 100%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니퀘스트 사업부별로 이게 실적을 보면 특이한 게 관계기업 투자평가 손익에서 이게 150억 정도가 UQIP에서 투자한 쪽에서 나오고 있는 거죠. 그리고 반도체 관련해서 한 2,500억 정도 나오고 자동차 전장 한 120억. 그래서 상품 쪽에 반도체 IC 기타 영상 관련 부품이 한 92%, 한 2,500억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2,700억 정도 매출을 토탈하고 있죠. 임창환 회장이 44%를 가지고 있고 이분도 커리어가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은 유니퀘스트 간단하게 보고, 그리고 유니퀘스트 밑에 이제 PLK라고 있습니다. PLK 테크놀로지. 이게 현대기아차 지분을 투자했습니다. 이게 ADAS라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라고 그러죠. 차선 이탈, 뭐 충돌 방지 그런 쪽인데 이 유니퀘스트가 56% 가지고 있고 현대자동차가 한 14% 정도, 기아차가 2.8% 가지고 있죠. 이 메이저 자동차 회사가 비상장사에 투자가 되어 있다는 거죠. 이게. 그래서 PLK의 기술이 여기 보면 이런 제품 모양입니다. 이게 차선 이탈, 충돌 방지 뭐 이런 내용들인데 이 카메라하고 앞에 센스 디스플레이로 보이는 거. 실제로 이게 ADAS 카메라라든지 이런 모듈을 공급을 합니다. 현대 기아차에 2006년부터. 그리고 발레오에 ADAS 카메라 공급하고 현대중공업에도 공급을 하죠. 이게 중공업도 보면 포크레인 같은 경우에 작업할 때 이제 앞에 뒤에 사람들이 지나다닌다든지 할 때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카메라가 있고 충돌 방지 시스템 필요하다 그럽니다. 현장에서는. 그리고 전기차 오토메이커 K사의 ADAS 카메라 공급을 했다. 그래서 이게 중요한 거는 실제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 모듈을. 이 모빌아이를 좀 이따 설명드릴 텐데 세계적인 이스라엘 스타트업에서 출발해서 인텔에 17조에 인수가 됐죠. 그런 회사와 거의 같은, 근데 실제 공급을 하고 있다. 물론 국내 기업 현대그룹에 공급을 하지만, 그리고 특이한 게 이게 17년도에 대한민국 ADAS 제품 장착 의무화 시범사업 수행업체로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은 아무래도 이 장치가 차량의 의무화가 된다 그러면, 탑재가 의무화가 된다 그러면 이 PLK를 가지고 있는 유니퀘스트가 수혜를 볼 수가 있죠. 이 법률과 관련해서도 주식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시범 사업을 했으면 이게 성능이 좋다. 그렇다 그러면 실제로 사업이 법률이 제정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 계속해서 외국 기업들도 중국 업체도 카메라 모듈을 제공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PLK. 그래서 PLK는 이 모빌아이라는 이스라엘 스타트업인데 인텔에 17조에 인수가 됐습니다. 17조. 그리고 이게 ADAS 모델 모듈과 차량 충돌 방지 시장의 한 70% 시장을 점유를 하고 있죠. 모빌아이가 세계적인 기업인데 실제로 ADAS 모듈을 완성품 자동차 회사에 공급하는 회사가 PLK하고 모빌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PLK 간단한 영상을 하나 보겠습니다. 이게 실제로 차선 이탈이라든지 앞에 이제 자동차가 나오거나 사람이 지나가는 사람들이 보일 때 sensing을 해서 사고를 방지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차간 거리도 유지를 하고, 그래서 졸음 운전이나 이런 쪽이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야간에서도 이렇게 사물을 인식을 하고, 실제 이게 탑재가 돼서 모빌아이 관련해서 지금 모빌아이 카메라나 이 모듈, 이게 모빌아이 완제품인데 이게 실제 한국에서 영업을 하고 있죠. 이게 이 솔루션을.
개별적으로 하는데 아직 의무화 법이 없고, 이게 사람이 지나갈 때 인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충분히 법제화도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PLK. 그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드림텍에 대해서 좀 알아볼 텐데, PLK 회사가 좋아서 유니퀘스트랑 해서 같이 봤습니다. 드림텍은 보시면 이제 자동차 지문인식 센서, 운전하기 전에 실제로 지문인식으로 시동을 켜거나 뭐 기타 여러 가지 뭐 차문을 열다든 그런 기술 중에 하나죠. 그리고 이제 자율주행 ADAS 모듈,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 자동차 보면 유리에 실제 그 우리가 이제 지도 찾아가는 지도 그런 내용들, 그 이제 디스플레이가 되는 그런 기능이 있죠. 이 기술을 이제 신규 양성을 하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주력은 핸드폰 부품입니다. 핸드폰 보면은 터치 패널, 지문 인식, 그 다음에 안면 인식, 기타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인식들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 OLED 모듈, 그리고 결국에 삼성전자 무선사업부 핵심 공급 업체로 이 PBA 모듈을 공급하는데 시장 점유율이 한 30% 이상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큰 회사인데 잘 몰랐는데 상장된 지 얼마 안 돼서 잘 모르고 있고, 실제 삼성전자와 삼성전기, 삼성 그 계열사에 많이 납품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OLED 쪽으로 해서 여기 IR북에 보면 미국 스마트폰 제조사 2019년도 신모델에 이제 탑재를 한다 해서 이 계획이 나와 있는데, 이게 보면 그 애플인 것 같아요. 애플. 그리고 그 애플이 특이한 게 지금 밀리고 있죠, 삼성에. 예전에 아이폰 처음 나왔을 때 삼성이 안드로이드 뭐 개발자들 찾아왔는데 걔들 뭐 돈 안 되다 저쪽으로 보내버리고, 그 구글이 인수해가지고 지금 구글 밑에 소프트웨어는 구글 걸 쓰고 있는 좀 재밌는 현상인데, 결국에는 애플에 밀리다가 지금은 삼성이 애플을 뛰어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애플은 지금 퀄컴이랑 5G 칩 관련해서 400조짜리 소송, 40조였나요? 소송을 하다가 좀 거의 안 되니까 지금 신제품 납품 기일도 못 맞추고 하니까 결국엔 합의를 봤죠. 그리고 OLED도 삼성이 OLED를 먼저 썼고 핸드폰에, 그걸 애플이 나중에 이제 자기들이 채용을 해서 2020년부터 본격적으로 OLED 디스플레이 탑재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지금 애플은 굉장히 부품 조달에 굉장히 힘들어하는, 그래서 삼성이 앞서가고 애플이 뒤쫓아가는 그런 형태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폴더블이 좀 오류가 있어서 출시가 지연이 됐는데 그와 관련 없이도 삼성이 지금 앞서고 있다. 그리고 이 삼성에 납품하는 드림텍이라는 요 기술을 애플도 쓸 수밖에 없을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OLED 디스플레이 모듈의 핵심적인 기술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 드림텍이라는 종목, 물론 이게 요 sensing이나 이런 모듈들이 그 자동차와 5G 그리고 스마트폰 관련해서 다 쓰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관심 있는 4차 산업 관련해서 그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드림텍이 특이한 게 이제 저는 이 부분을 주가에 영향을 크게 미칠 수 있다 이렇게 보는데, 작년에 FDA 승인을 받았어요. 무선 바이오 센서라고 이렇게 패치 형태로 만들어서 붙여놓고 이 스마트폰이나 기타 병원 내 의사들 디바이스 쪽으로 해서 요 sensing을 받는, 심전도 관련된 그런 sensing을 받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기반 그런 내용들인데 이 시장이 의외로 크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삼성 그 휴대폰에 들어가는 모듈들이고, 그리고 이게 이제 2019년도에 상반기 양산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게 인공술 관절 치환 수술할 때 여기 sensing이 들어간다, 수술용 센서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센서도 양산을 하려고 하는 굉장히 바이오 헬스케어 쪽으로 특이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특히 이게 FDA 승인을 받았는데 상장 작년이었고 올해 상장을 했으니까 이게 주가 영향이 미비하고 있죠 지금. 그래서 헬스케어 보면 무선 심전도 센서 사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우리 심장이 이제 흐르는 심장의 구조고, 이게 전기적 신호를 흐르는데 이 신호를 sensing을 해서 그 환자들의 상태나 뭐 그런 내용들 본다는 거죠. 그래서 특히 보면은 애플에서 그 심전도 측정하는 그런 스마트폰의 기능도 넣고 있죠. 그리고 여기 이제 15년부터 미국의 라이프 시그널이라는 회사랑 공동 개발을 했고, 작년에 FDA 승인을 완료했습니다. 그 라이프 시그널 홈페이지 가보면 이게 실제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부를 보면 뭐 IMC 사업부가 있고 BHC AS가 있는데, 차량용 LED 헤드램프, 뭐 아까 ADAS 그런 모듈도 있고, 그 다음에 지문인식, 그리고 TSP 모드, 스마트 의료기기 이런 쪽인데, 이 부분의 사업부 매출이 크게 두 배로 증가했습니다. 2016년도 1000억대에서 지금 2800억대로 증가했죠. 그 IMC도 2300억. 근데 3700억에서 2300억으로 줄었습니다. IT 모바일 사업부는.
그리고 AES, automobile, 그러니까 전기차라든지 뭐 자동차 관련 전장, 이분은 조금씩 늘어나고 있죠. 730억에서 790억. 그래서 총 6천억 매출입니다. 6천억 매출이면 신규 상장주로 굉장히 큽니다. 크고 영업이익도 적자에서 지금은 400억대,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300억대, 371억. 주로 현대삼성 메이저 쪽에 LG이노텍 납품을 하고, 그리고 IR북의 미국 스마트폰 제조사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애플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6천억 매출 정도고 이런 기술이면 삼성전자에 납품을 했다 그러면 애플에서는 뭐 거의 믿고 살 수도 있죠. 그래서 2020년 작년 내년에 애플의 신제품 출시 일정도 확인을 하시고 투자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볼 때. 그래서 드림텍을 보시면 이게 이제 상장하고 올해 3월에 상장을 했죠. 상장하고 지금 차트를 굉장히 잘 만들고 있습니다. 차트를 서서히 이제 저점 다지고 들어 올리고 있죠. 그리고 신용도 증가하고 있고, 이 드림텍은 좀 장기적으로 보셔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은 이 차트에는 작년에 그 FDA 승인건이 반영이 안 됐죠. 이슈가. FDA 승인건만 반영이 됐으면 상한가 한 두 번은 갔었죠. 그래서 지금 시장이 조금 IT 쪽이 안 좋긴 한데 IT가 안 좋으면 좀 바이오가 살아나고, 그래서 이 부분은 관심 종목으로 장기 투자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참고 종목으로 MI텍이 있습니다. MI텍도 상장 이후에 여기서 이제 상한가, 점상을 가고 또 상한가를 갔었는데, 그리고 계속 오르고 있죠. 이게 이때 공시난 게 FDA 승인입니다. FDA 승인. 그래서 이것도 의료기기 헬스케어 쪽인데 이 회사도 조사를 해보니까 굉장히 좋아요. 이게 보면 비혈관 스텐트, 이게 FDA 승인을 받았죠. 이게 실제로 미국 FDA 사이트에 들어가서 찾은 겁니다. MI텍에서 요 시그널 번호가 있고, 그 다음에 Available from FDA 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까지 <clears throat> 보면은 식도, 담도, 대장, 12지장, 스텐트 총 7개가 FDA 승인을 받았고, 올해 하반기에 2개 제품이 허가 완료 예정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감사 보고서에. 이게 거의 뭐 허가된다고 봐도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감사 보고서 올리고, 이게 실제로 이제 스텐트입니다. 우리 보면 혈관이 안 좋거나 하면 스텐트 삽입술이라고 그런 쪽 들어보셨을 거예요. 나이 드시고 이제 심혈관계는 안 좋고 혈액이 좀 막힌다든지 하면 이게 가는 관을 넣는 기술인데, 이 부분을 미국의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이 회사도 MI텍, 이게 차트도 굉장히 좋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새로 나온 제품 같은데 이게 이제 패치 형태로 몸에 부착을 해서 뭐 그런 sensing을 하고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이것보다는 이게 비혈관 스텐트 FDA 승인을 받았다. 그래서 MIT 차트를 보시더라도 여기 기준선 일목균형표상 기준선을 거의 타고 갑니다. 그리고 제가 25일선 정도 쓰는데 이평으로 이평 25일이나 한 30일선, 60일선 부근에 오면은 지금 정도 되겠죠. 오면 항상 이렇게 급등을 하는. 그리고 크게 거래량이나 이게 뭐 터진 흔적이 없어요. 지금 조정받을 때. 그래서 이 종목도 좀 재밌는 요런 타이밍이 왔을 때 한 일주일 정도 가지고 있고 또 이렇게 조정받으면 또 매수를 하고, 이게 정직하게 가는 그런 차트인 것 같습니다. MIT 때 보시고 뭐 실적이나 이런 부분은 개인적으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드림텍은 굉장히 좋다. 이 여기 차트에는 FDA 승인건이 반영이 되지 않았다. 이렇게 보시고, 매출도 6천억대 정도면 기관이나 외국인이 들어올 만하죠. 그래서 굉장히 좋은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 부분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애플이 지금 삼성을 쫓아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게 핵심 기술은 있어도 각 부품들을 외주를 받아서 조달해야 되고, 그리고 삼성과 거의 경쟁 관계이기 때문에 삼성이 폴더가 나왔고, 이건 아직 나오지 않았죠. 그리고 5G 폰도 삼성이 먼저 나왔고, 그래서 이게 OLED, LCD에서 OLED로 통째로 바꿔야 되고, 5G 칩 관련해서도 퀄컴이랑 지금 손을 잡아야 되니까 둘이 소송을 하다가 포기를 해버렸죠. 그래서 이 부분, 특히 애플의 신제품 관련해서도 드림텍 이게 주가를 잘 추적을 하셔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하반기 내년에 이제 OLED 폰 나온다는데, 이게 OLED 관련해서도 빅 사이클 한번 나올 겁니다. 애플에서는. 그래서 이 관련된 <clears throat> 자율주행 쪽은 아직 뭐 큰 이슈를 못 받고 있죠. 그렇지만 언젠가는 갈 수 있는 이런 내용들, 법제화가 되는 그런 날이 올 겁니다. 그래서 법제화가 오면 여기 PLK 종목 관심 있게 보시고, 이 종목은 이제 상장을 안 했습니다. 아직 그 적자입니다. 적자. 비상장 감사보고서 보면. 그래서 현대기아차가 투자를 했다. PLK는 ADAS 모델을 실제 메이저 공급사에 납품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 부분 정착 의무화 법안이 이제 만들어지면 유니퀘스트가 하는 거죠. 유니퀘스트.